다 알아요. 코드 카피, 코드 따기 너무 어렵죠? 카피해보려고 몇 시간 동안 의자에 앉아 듣다가 깜빡 졸기도 할 정도로 진짜 안 들립니다. 그죠? 또 막상 어찌저찌 나름 카피는 했어. 근데 이게 맞는 음인지 스스로 의심이 가서 체크하기 어렵잖아요. 사실 이거 제 얘기거든요. 절대음감 아닌데 가능하냐고요? 그럼요. 저도 상대음감입니다. 재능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면 다 똑같죠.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마스터하신 다음 코드 카피 바로 한번 해보세요. 정말 되는지 안 되는지 말이죠. 1번 키 찾는 법.
알고 보니 이미 나는 할 줄 알았을지도.
우리 악보를 보고 샵 개수와 플랫 개수는 계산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카피하려는 곡에 악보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는 제가 제안하는 트레이닝으로 연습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당장 아무 노래나 틀고요. 그 노래에 도레미파솔라시도 메이저 스케일을 불러보는 거예요.
All I know is now 알게 됐어 나.
도레미파솔라시도. 쉬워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바로 따라 하시면 잘 안 되실 거예요. 아는 만큼 들린다고 하죠. 제가 지금부터 하는 이 얘기를 듣고 다시 한번 해볼 겁니다. 우린 분명 본능적으로 키에 맞는 음을 선택할 수 있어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원키가 아닌데 어떻게 키를 다르게 부를까요? 이거 가능하죠. 당연하지만 본능적으로 우리가 이 노래에 익숙해져서 그렇습니다. 이걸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노래의 멜로디, 음정 간격을 외웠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겁니다. 다음과 같은 연습을 해주시면 키를 쉽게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원리랑 같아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우리 계 이름의 음정 간격 알잖아요. 그럼 다시 아무 노래나 틀고요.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보컬 애드립 라인이라고 인식을 하고 플레이한 노래랑 어울리도록, 자, 어울리도록 불러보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말한 대로 되신 분은 이제부터 정말 키를 빨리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안 되시면 노래를 틀고 맞는지 한 음씩 눌러보면서 찾는 연습을 해도 되는데, 개인적으로 이 정도까지는 음감 실력을 늘려주는 것이 키를 찾는데 시간을 훨씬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코드 카피를 왜 할까요? 여러분들은 연주하고 싶은 곡에 악보가 없어서인 경우도 있겠지만 작곡을 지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프로들이 만든 곡을 카피해서
이 코드 왜 사용한 걸까?
이 사운드 왜 사용한 거지?
하고 분석하려는 이유, 이게 가장 첫 번째가 되어야 합니다. 들리는 음을 찍어 놓는다고 작곡 실력이 늘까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두 번째, 베이스.
안 들린다고? 그럼 들리게 만들면 되지.
저는 무료 베타 서비스 중인 가우디오 스튜디오를 통해 제가 카피하려는 노래의 악기를 먼저 분리합니다. 왜? 악기를 개별로 들으면 훨씬 잘 들리니까요.
아, 이거 너무 편법 아닌가요? 오리지널 청음 방법 아니잖아요.
편법 맞다 칩시다. 그 오리지널이라고 말하는 카피가 과연 초보자에게 가장 도움되는 카피 방식일까요? 아니면 이런 기술이 없던 시절에 어쩔 수 없었던 고인 방법일까요? 저는 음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베이스를 한 번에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제가. 애꿎은 수강생들은 그거 들릴 때까지 시간과 돈을 낭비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베이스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애초에 또렷하게 들리는 악기가 아닙니다. 베이스를 치셨던 분이라면 모를까. 우리 카피의 목적은 앞에서 말했죠. 이 목적이 청음 실력보다는 우선입니다. 청음 실력은 딸려오는 거고, 제가 수업하면서 만난 분들 중에 이렇게 분리해도 초보 때는 잘 못 듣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추가 꿀팁, 분리한 베이스를 EQ를 활용해서 하이를 깎고 로우를 부스트하면 더 명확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또는 음이 맞는지 옥타브를 올려주면 더 또렷하게 들리게 됩니다. 세 번째, 화성.
무작정 들으려고 해도 안 들립니다. 예측이 훨씬 쉽습니다.
베이스를 땄다면 다음 화성을 알아야겠죠. 이때 사용할 것이 화성학의 꽃, 바로 diatonic 코드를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는 키와 베이스를 찾았습니다. 그럼 이 베이스는 해당 키의 diatonic 코드 중에 근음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매칭을 해서 코드를 찾아 연주해보면 됩니다. 이 경우 50% 이상의 코드를 찾을 수 있거든요. 물론 100%인 경우도 꽤 많고요. 그러다가 카피한 코드가 간혹 틀리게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는 두 가지 중에 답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까 찾은 베이스가 1도가 아닐 수도 있다.
이 경우 베이스의 음이 어떤 코드의 3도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럼 내가 찾은 음을 3도에 품고 있는 코드를 diatonic 코드 내에서 찾아보면 해결되는 거죠. 2번 secondary dominant 혹은 251, 이렇게 다른 키에서 차용해온 코드일 수도 있어요. 대중음악은 대부분 이 정도 이론 안에서 해결이 될 겁니다. 사실 브릿지 가면 modal interchange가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우리의 단계에서는 1번에 3도 체크까지만 맞춰주셔도 정말 장족의 발전이고 이것만으로도 공부할 수 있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단언컨대 오늘 알려드린 내용 꾸준히 연습하시면 카피 실력 일취월장할 수 있을 겁니다. 제 경험상 발전하는 속도가 하루 30분에서 1시간씩만 투자하셔도 빠른 분은 2주, 느린 분은 한 달 정도 예상합니다. 많은 분들이 코드 카피를 어려워하시고 마치 기타 F코드 단계처럼 이렇게 음감에서 무너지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나만 안 들린다고 부정적인 감정 가질 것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코드 카피를 잘할 수 있게 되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음악을 전부 다 자양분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 중에 화성학이나 여타 미디 스킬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고정 댓글 통해서 문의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